작년 구일구 남북 정상회담 때 대통령이 타는 전용기에 태극기가 안 걸려 있다. 특히 조선인들이 일종의 방화하고 폭탄 테러하고 또 강도하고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니 유의해라. 프란체스코 교황이 트럼프를 지지하고 있다. 힐러리 후보가 이 이슬람 테러 단체를 지원했다. 이번 주는 그 가짜 뉴스에 대해서 왜 일본과의 경제 전쟁이라고 할 정도로 상당히 지금 엄중한 국면인데 국내에서 만들어진 가짜 뉴스가 일본으로 건너가서 일본이 우리를 공격하는 무기로 활용되기도 하고 일본에서도 많이 만들어내거든요. 한국에 대해서 뭐 혐한 여론을 만들 때 가짜 뉴스가 막 생산이 되는데 그걸 들여와 가지고 사실 국론을 분열시키는 데 쓴다거나 이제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보면서 어 이런 상황에서까지 가짜 뉴스가 이렇게 악의적으로 만들어지고 유포되고 어 그냥 뭐 개인의 명예를 훼손하는 정도를 넘어서서 국가의 주권, 국민의 안위, 국가 경제에까지 타격을 줄 수 있다. 작년 구월 십구일 날 기억하시겠습니다만은 남북 정상회담이 평양에서 열렸어요. 그때 어쨌든 구일구 남북 군사 합의라고 하는 걸 했는데 해병대 사령관께서 나 그거 따를 수 없다라고 이야기했다는 뉴스가 돌았어요. 그래서 해병대 예비역들, 좀 보수 성향의 단체죠. 이 단체에서 그 전진구 사령관을 지지하는 기자회견까지 열고 어, 상당히 뉴스를 탔거든요. 근데 나중에 확인된 거로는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다는 것으로 최종 확인이 됐어요. 그럼 이제 그 전진구 사령관의 개인의 명예도 그렇고 군의 어떤 신뢰, 국민에 대한 신뢰도 그렇고 상당히 타격을 입을 수 있는 거죠. 입었죠. 이런 가짜뉴스가 사실은 어, 사사로운 뉴스, 가짜뉴스가 아니고 상당히 심각한 거죠. 그 정도가 되면. 남북 정상회담 때 대통령이 타는 전용기에 태극기가 안 걸려 있다. 작년 가을에 어, 쌀값이 올랐는데 현 정부가 북한에 국민 모르게 쌀을 이제 보내주는 바람에 쌀값이 올랐다. 다 사실과 다른 얘기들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국내에서는 여러 가지 뭐 이런저런 어, 혹은 정책에 대해서 불만인 사람들, 단체들, 집단들에서 이런 가짜뉴스를 의도적으로 만들기도 하고 이것이 이제 최근에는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급속도로 빠르게 확산되기도 하고 이렇거든요.
천구백이십삼 년도 얘기예요. 일제 때죠. 일본 도쿄 부근에 관동지대 지역이라고 하는 데가 있어요. 거기서 이제 대지진이 있어서 이걸 관동 대지진이라고 이제 우리가 역사책에서 배우죠. 어, 규모가 칠 내지 팔 정도 되는 대지진이었어요. 이때 일본 정부가 일선 경찰서에 치안당국에 이제 지침을 하달하는데 재난을 틈타서 이득을 노리는 집단이 있다. 특히 조선인들이 일종의 방화하고 폭탄 테러하고 또 강도하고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니 유의해라. 이게 이제 신문, 언론에도 보도가 되죠. 그걸 기화로 해서 일본에서는 괴담들이 만들어져요. 조선인들이 폭도로 돌변해서 일종의 우물, 우물물에다가 독을 풀기도 하고 또 방화하기도 하고 또 약탈하기도 한다. 이제 조선인 약탈설이죠. 이런 그 괴담들을 만들어서 그냥 뿌립니다. 그런 괴담이 만들어지고 나서는 일본 사람들이 조선인들을 찾아서 죽여요. 길 가는 조선인뿐만이 아니고 뭐 집에 있는 조선인들. 조선인들은 이제 조선인이라고 하는 사실이 어, 들통나면 그냥, 그냥 뭐 이유도 없이 죽임을 당하니까 이제 일본인인 것처럼 이렇게 꾸미고 다니면 일본 사람들이 불러놓고 세워서 외국 사람들은 발음하기 힘든 일본 발음을 하게 해서 그게 정확하지 않으면 너 조선인이지 하고 그냥 죽였어요. 육천 명 이상의 조선인들이 요때 어, 참 너무 어이없게 죽임을 당했다는 통계가 있죠. 이걸 이제 관동 대지진 조선인 대학살 이렇게 부르기도 해요. 역사적으로. 이게 천구백이십삼 년도 얘기. 조금 거슬러 올라가면 천오백구십 년도 얘기예요. 일본에서는 어, 도요토미 히데요시라고 하는 사람이 일본을 이제 평정을 하고 어, 이제 통치를 하게 되죠. 조선 선조왕이 그 소식을 듣고 일본의 정세를 확인하는 게 필요하다 해서 사절단을 보내게 됩니다. 그 사절단을 어떻게 구성을 하냐면 그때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당파라고 하는 것이 있었는데 황윤길이라고 하는 사람, 이 서, 서인 사람이에요. 서인 사람 황윤길이라고 하는 사람을 정사로 임명을 하고 동인에 속해 있던 김성일이라고 하는 사람을 부사로 역할을 줘서 사절단을 보냅니다. 한 일 년 정도 어, 있다가 귀국을 해요. 이건 뭐 역사책에서 많이 알려진 얘기인데, 자, 이 황윤길, 서인 황윤길이라고 하는 사람은 일본 가서 봤더니 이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상당히 탐욕스럽고 예, 집념이 있는 사람이고 등등 해서 곧 조선을 침략할 가능성이 높다.
반면에 김성일이라고 하는 동인 소속의 이 부사는 전혀 정반대의 보고를 해요. 전혀 그렇지 않았다. 그래서 이제 한 일 년여 갈피를 못 잡고 사실은 대책을 못 세우던 중에 이듬해 천오백구십이 년에 임진왜란이 발발을 하게 된 거죠. 이거는 물론 정확하지 않은 정보죠. 정확, 이것이 이제 정략적인 의도로, 어, 어, 의도적으로 생산됐을 수도 있고, 뭐 그 사람은 그 사람 나름대로, 어, 그렇게 보았다라고 해석하려고 하는 학자들도 있고, 그래서, 어, 정확하진 않지만 어쨌든 악의적으로 정파적인 이익 때문에 잘못된 보고를 하고, 어, 잘못 관찰을 했다면 이런, 이것이 이제 국가의 운명을 이렇게 바꿔놓는 거죠. 어, 최근에 이제 한일 관계 때문에 제가, 어, 그런 한일 관계에 관련된, 어, 역사 사례를 좀 가져왔는데, 어, 국면에 따라서는 국가의 운명을 휘청거리게 할 수도 있고, 어, 이렇게 전쟁 국면에서는 이적 행위로 결과적으로 가져올 수도 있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인 정치적 이익 혹은 상업적인 이익을 위해서 국가의 안위를 위태롭게 할 정도의 가짜뉴스를 만드는 것은 이건 표현의 자유, 언론의 자유를 범-, 범위를 넘어선다. 이것까지, 이런 것까지 보호하는 것이 민주주의가 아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엄중하게, 어, 이제 대책을 세울 때가 됐다. 이런 얘기인 거고, 이것과 관련해서 우리가 좀 주목해서 봐야 될 대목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어, 정치에 아주 깊이 이게 참여하고 있는 사람이 상대 정파를 공격하기 위한 수단으로 의도적으로 가짜뉴스를 만들 수가 있어요. 또 하나는 최근에 유튜브 같은 것들도 이제 그런, 어, 관련이 있다고 보는데, 상업적인 이익이 동기가 될 수도 있어요. 아주 선정적이고 선동적인 이슈를 다룸으로써 뭐 조회수를 늘린다거나, 이것이 이제 수, 수입으로 연결될 수 있, 있기 때문에 이런 상업적인 이익 때문에 가짜뉴스를 의도적으로 만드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오래전부터, 어, 이 여든 야든 관계없이 토론이 있어 왔음에도 불구하고 입법이나 여기 대책까지 못 나간 것은 이게 표현의 자유, 언론의 자유를, 어, 제약, 제한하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 라고 하는 것 때문에, 사실 표현의 자유, 언론의 자유는 민주주의의 가장 기본적인 조건인데 이것, 이것을 훼손하는 것에 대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거부감이 있을 수 있거든요. 미국 같은 경우는 아직도 법으로 만드는 것에 대해서 소극적이에요.
그 시민사회가 어, fact checking 기능을 더 적극적으로 하자. 언론사도 그렇고 혹은 시민단체도 그렇고 해서 돌아다니는 가짜뉴스를 어, 시민사회 안에서 자율적으로 걸러내자. 이런, 이게 훨씬 더 이상적이죠. 가능하고 하다면 훨씬 더 이상적이죠. 그런 노력을 사실은 우선 하는 게 맞고요. 법적인 장치는 이미 법을 만든 독일의 예, 혹은 지금 토론이 한참 진행 중인 선진국의 토론 과정을 우리가 좀 참고를 해가면서 법을 만든다 안 만든다 떠나가지고 그 이전에 본격적인 토론이 필요하다. 이제는. 어. 그래서 뭐 법까지 안 가고 우리가 자율적인 장치가 이렇게 어, 자정 시스템이 갖춰지면 제일 좋은 것이고, 선진국에서는 미디어 literacy라고 해서, literacy 하면 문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일종의 그 해독 능력이죠. 그럼 미디어를 그냥 영상은 그냥 보는 대로 이해되는 게 아니고 진짜 영상 저 미디어에 어, 미디어 영상에 뒤에 숨겨져 있는 의도, 저것이 어, 바른 뉴스인지 가짜 뉴스인지 등등을 판별해내는 능력, 이런 것까지를 종합해서 미디어 literacy 교육을 어, 하는 선진국들도 있거든요. 지금 이제 그게 필요하다는 얘기죠. 어, 필요하다는 얘기죠. 근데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거기까지 전혀 문제의식이 없어요. 아직은. 논리적으로 좀 노력을 들여서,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이 가짜뉴스를 판별해내는 소비자의 노력이 필요하다. 이거는 우리가 그래서 이제 가짜뉴스를 생산하고 유통시키는 사람들에게만 책임을 미룰 수 있는 게 아니고 소비자도 일정 부분의 책임이 있다. 이렇게 생각해야죠. 이 가짜뉴스가 범람하게 되면 결과적으로 이 사회가 아주 양극화돼요. 어, 그러니까 가짜뉴스라고 하는 것이 어느 한쪽 입장을 더 증폭시키는 결과를 가져오기 때문에 양쪽 다 그런 현상이 벌어지면 이것은 그냥, 그, 그냥 양극화가 극단화되고 표현의 자유, 언론의 자유를 우리가 충분히 구가하면서도 사실은 그에 걸맞는 책임의식이 사람들한테 필요하죠. 근데 경우에 따라서는 어, 대단히 무책임한 사람도 있, 경우도 사례들도 이렇게 보거든요. 내가 확인하지 않고 퍼나르는 이 행위가 특정인 누구에게는 사실상 사회적 살인 어, 행위를 의미할 수도 있는데 이 자유주의의 가장 기본적인 전제 중에 하나는 나의 자유가 타인의 자유를 억눌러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기본 전제 위에서 출발한 건데, 어쨌든 그런 부분에까지 이제는 우리가 성찰하면서 어, 자유 혹은 권리와 함께 책임에 대해서도, 그리고 어, 함께 자유를 누려야 되는 우리 공동체에 대해서도 우리가 한번 성찰할 때가 되지 않았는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사실은 이걸 소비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이걸 부추기는 경향이 있어요. 그 예를 들면 심리학 용어지만 확증 편향이라는 현상이 있을 수도 있고, 혹은 어, 이 필터 버블이라고 하는 용어도 있을 수 있어요. 이런 현상들이 작동을 하는 바람에 소비자들도, 소비자들도 그런 가짜뉴스의 무방비로 혹은 적극적으로 그걸 소비하고 이렇게 떠받들고 믿어버린다, 이 얘기야.
우리 구독자들이 만약에 이거 지- 진짜 뉴스인가요? 가짜 뉴스인가요? 질문하면 바로 fact checking 해주시나요?
제가 할 수 있는 데까지는, 아, 할 수 있는 데까지는. 근데 이제 확인이 가능한 범위 내에서는 제가 찾아서 해드리죠. <laughs>